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백육 일간이라 서울 도심에서 광란의 집회를 해가지고 무법 천지 무정부 상태를 만들었던 이 강, 어, 광우병 사건, 야, 여기에 대해서 광우병 연예인들 사십 명을 전, 어, 전모를 최초로 이 전격 발표를 했던 것 때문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이제 증폭이 되어졌는데요. 여기 그때의 피해액이 삼조 칠천억, 그 해에 일로 삼조 칠천억이라고 하는 피해액을 가져오고 시위로 연인원 여기에 어, 이천만 명이 여기 참여를 하고 경찰이 칠천육백 개의 중대, 어, 그리고 육십팔만 사천여 명이, 사천여 명이 경찰이 동원이 됐다. 어, 이렇게 되어진 이 광우병 선동에 앞장섰던 예, 이 사람들의 영향력이 우리나라에 지금 어떤 면에서는 이 후쿠시마 이 오염수 이런 그 괴담 같은 거, 뭐 사드 어, 이제 참외 괴담, 그리고 천안함 괴담, 별의별 괴담이 아, 전체 나라에 만연이 되어져서 콘크리트처럼 어, 지금 이렇게 그 전 대통령, 어, 문 대통령마저도 이렇게 저거 세력이 지금 어, 견고하게 부서지지 않고 이렇게 나라가 온 나라가 어, 이렇게 어리, 어지럽고 영, 이렇게 되어진 것은 이 연예인들이 특히 불에 기름을 부었기 때문에 이 영향력이 지금까지 내려온다. 이게 북한에도 춤을 추게 만들어주는 예, 어, 이적 행위가 같은 이런 영향력까지도 생각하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에, 그러나 이 연예인들이 지금까지 한 명도 그 가운데 석 달이 명단과 그의 소리들이 다 이렇게 조사가 돼 나왔는데, 이 서옥식, 서옥식이라고 하는 어, 이 언론의 부, 한국 언론 부, 어, 이 대한 언론 부회장이라는 분이 상당히 객관성 있게 이렇게 했기 때문에, 자, 이게 저, 어, 많은 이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데요. 자, 이게 한 번은 짚어지고 어, 가야 됩니다. 그냥 묻혀가지고 있을수는 안 되고요. 서옥식, 예, 회장님이신데요. 자, 이렇게 여기가 어, 그러니까 사월 이십구일이 이제 삼, 십오 주년 됐는데 서울 광우병 난동 집회 십오 주년 에, 무정부 상태로 어, 만드는 에, 백팔십사 개의 광우병 동맹군들이 있었는데요. 그 가운데 연예인들이 이렇게 대표적인 영향력을 많이 끼쳤다 하고 이렇게 올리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에, 그 가운데 연예인들 중에는요, 광우병을, 광우병 소를 먹느니 청산가리를 입에 밀어넣는 편이 낫다. 이렇게까지 선동을 해가지고 난리 장판이 났지 않았습니까? 예, 여기 이제 박미선도 이렇게 앞에 나오고요. 이렇게 쭉 나오는데, 그러면은 석 달이 되었는데 지금 이제 두 달, 석 달이 됐죠. 그런데 이 뭐 이의를 제기한 연예인이 있나 그랬더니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들 연예인 사십 명은 십오 년 동안에 그때 외친 대로 단 한 번 미국 소고기를 먹지 않고 살았느냐. 어, 이 선동에 동참한 큰 사회 물의를 일으키고도 반성은커녕 멀쩡하게 행, 활동하는 형태를 단죄해야 된다, 바로잡아야 된다. 이렇게 지금, 어, 여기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 사람의 명단들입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자, 오늘 이렇게 지금 제가 이렇게 두 번째로 올리는 이유는, 어, 이 연예인들 중에서는 연예인은 우리나라의 사랑을 먹고 또 인기를 많이 누리고, 어, 돈도 엄청나게 이제 벌고 하는데 이 사람들의 공인으로서, 어, 책임감이 많이 있지요. 연예인은 나라의 꽃이고 스타 별입니다. 그런데 예, 우리 교계 안에서도 말이죠. 연예인 교회가 있고 연예인 그 교인들, 이 시-, 크리스찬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 모범을 보이고 영향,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는 편인데요. 자, 기독교 연예인들도 이렇게 향기를, 향기를 보여주고 모범을 보여주었다면은, 어, 여기에 이런 사건에 있어서는 절대로 진정한 신앙은 가만히 있으면은, 어, 무엇인가 앞장을 서서 신앙 양심과 도덕적인 양심과 하나님 앞에서 한 줄이라도 사과 성명을, 어, 사과를 한, 한마디라도 하는, 에, 그런 그 자시를 해야, 어, 그만한 존경을 다시금 회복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 댓글을 보면은요, 얼마나 분노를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예, 정말 여러분, 이 광우병 난동의 정치에 엄청난 손해를, 나라의 손해를 끼쳤는데, 이 삼조 칠천억 이렇게 그 또 간첩이라고 판명이 되어진 이 대통령, 예? 뭐 지금 뭐 공산주의자다, 간첩이다 이렇게 해서 무죄로 나오고, 에, 시-, 어, 신영복을 존경한다, 사삼, 제주도 사삼 사건 이런 걸 뒤집어 놓고, 이거요, 이런 엄청난 거짓 선동을 한, 이게 사탄 마귀가 거짓 선동 왜곡 조장은, 에, 선악과 성, 창세기 삼 장 잘 아시는 대로, 에, 선악과를 말이죠, 먹으라 죽지 않는다, 하나님처럼 된다, 거짓 선동 왜곡 조장을 한 것이 사탄 마귀의 이 가장해가지고 이 완전히 사람을 혼미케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에, 인류를 죽음 속으로 저주 속으로 몰아넣어버린 게 사탄 마귀가 하는 것이고, 이 또 이 가장의 명수라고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나오지요. 또 마태복음 사 장에도 뭡니까? 떡을 만들어 먹어라, 돌로 떡을 만들어 먹어라, 뭐 뛰어내려서 인기를 끌어라. 이게 다 사탄이 지금, 이 사탄은, 어, 바로 이게 마귀의 에, 사, 어, 이, 이 아비, 예, 거짓의 아비에게서 너희 났다. 이제 거짓의 아비라고 별칭이 붙어 있습니다. 예, 용과 뱀과 옛, 에, 마귀라고 하는 것이죠. 평화, 꿀을 싹 발라가지고 사탕에 독이 들어있는 겁니다. 평화, 사랑, 뭐 공정, 공의, 뭐 화해 일치, 뭐 풍요, 예, 나눔 이런 것들을 하면서 거짓의 옷을 입고, 자, 이런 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속으면 되겠습니까? 목사들도, 좌파 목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런 거는. 자, 우리가 한 가지 하나 어, 다시 보는 것은 여기에 어, 이렇게 손해들을 쭉 기록을 어, 이렇게 통계들을 기록을 해놓고 있고요. 예, 이 수, 예, 엠비씨 수첩 보도가 나온 이후로, 허위 보도가 나온 이후로 에, 사장이 신문 지면 방송의 그 사과 한 줄 정도 이야기한 것 외에는 예, 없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한번 보십시오. 어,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에, 김미화의 얼굴이 이렇게 크게 이렇게 나와 있느냐. 여기는 이, 이분은 아주 팩트를 가지고 하기 때문에 예, 이렇게 어, 광우병 선동의 가장 주축이 되었던 방송인입니다 하면서 이렇게 내놓고 있습니다. 자, 어, 그리고, 그리고 그 김미화는 말이죠. 어, 이 기독교인인데 내 송송 구멍탁, 예, 그렇게 해놔놓고 미국산 소고기를 사용한 자기 그 가게를 하면서 메뉴에다가 미국산 소고기를 사용을 버젓이 했다는 겁니다. 이 얼마나 이게 이율배반적이고 예, 내로남불입니까? 자기 딸들은 예, 재혼 십 년차 김미화는 예, 이렇게 예, 어, 두 딸이 방황하던 두 딸이 미국의 명문대를 가다 이 자랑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자, 있고 그 이 사십 명 중에 김민선이라고 하는 탤런트는요, 광우병에 덕슬거리는 소를 먹느니 청산가리를 입에 털어넣겠다, 낫겠다, 이런 말도 했고요. 자, 이렇게 내송송 구멍탁 이 온갖 이렇게 그 당시에 쇠파이프 들고, 자, 그 연예인들 이름과 그때 에, 자기가 말했던 거, 이 팩트를 쭉 이렇게 기록을, 김규리, 김구라, 예, 그 다음에 김미화, 박미선. 이 박미선도 참 이 신앙이 좋은 분인데 여기 그때 당시는 이렇게 기울어졌던 말을 했습니다. 한번 하리수, 이동욱, 송백경, 김혜성 쭉 말했던 것을 이렇게 에, 이제 이렇게 밝혀놓고 빼도 박지도 못하도록 딱 이렇게 이제 다 발췌를 해놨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두 사람이 이렇게 사진이 이렇게 자꾸 걸어놓는 이유가 왜 그러냐 하고 찾아봤더니요, 이 김제동이하고 김미화는 특별히 이 김미화는 찾아보니까 사랑의 교회 집사로 이, 어, 있다가, 사랑의 교회가 참 보수적인 그 교회지요. 거기다가 뭐 어떻게 됐는지 천주교로, 어, 천주교로 이렇게 로사라는 이름으로 어, 다시 개종을 했다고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효순이 미순이 사건도 촛불 시위 앞장을 섰고, 또 이 정의구현 사제단과 함께 이라크 파병 반대 시위도 많이 했네요.
또 이천팔 년도에는 엠비씨 본사 미국산 쇠고기, 예, 요거 반대 촛불 문화제 열성으로 제일 앞장서서 했던 사람이 김미화입니다. 김미화. 그 다음에 제주 해군기지, 해군기지 설립 반대. 야, 요렇게 해가지고 이천이십 년도는 문재인 정권 때 결국은, 예, 안산문화재단, 문화재단 대표이사로 임명이 돼가지고요. 여기에 공직으로, 어, 낙하산 인사돼갖고 이 년간 연봉 팔천만 원을 연봉, 예, 이렇게, 에, 받았던 사람입니다. 예, 이런 것들이, 에, 결국은 이렇게 앞장을, 에, 반대편에 서줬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었고, 그 다음에 여러분, 김제동이 같은 경우는요, 이 사람도 개신교 교인이었는데 이촌동 충신교회 아주 그, 어, 합동 통합측이죠. 그, 예, 그 유명한 목사님 밑에서 잘 있다가 이천십사 년에 개종을 하면서, 어, 프란치스코라는 천주교로 개종하면서 성 프랜시스 이름을 바꿨네요. 성 프랜시스가 되고 싶었으면 이렇게 하면 됩니까? 박용만 두산그룹이 대부로 세례받을 때 서줬네요. 아주 이게 돈 많은, 어, 박, 어, 아주 열심, 예, 교인이라고 그럽니다. 박용만 두산그룹. 이렇게 해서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제 이천십팔 년 요 몇 년 동안에 말이죠. 충남, 서울 뭐 이런 데서 한 번, 에, 강의를 하면 천오백만 원, 이, 이천칠백만 원도 있고요. 서울에서 일 회에 천오백만 원, 경기도에서 오 회 강연을 해주고 육천오백팔십만 원을 받았어요. 예, 이게 오 회 가, 어, 이 강의해주고요. 이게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경북에서는 천오백만 원. 이렇게 일반 사람하고는 수백 배 차이가 나는 돈을 받으면서 그가 과거에는 이런 그 좌파 말을 했습니다. 동일 노동 동일 임금 주장을 하면서요. 어, 국회의장 방망이 치는 거나 목수가 망치질을 하는 거나 동일해야 된다. 요렇게 해다 놓고, 에, 자본주의를 비판을 해놓고 나는 그만한 돈을 받을 베테랑이다. 요런 아주 미운, 아, 요런 그 아주, 어, 아주 얄미운 소리를 했어요. 그러니 지금 뭐 현재 이제 요즘은 뭐 십오만 원, 한 시간에 십팔만 원 요런 걸 받고, 예, 하루 뭐 받고 그렇게 학생들 뭐, 예, 강의해 주는 그런 걸 하고 있다고 그래요. 자, 이렇게 여러분, 에, 성주 사드 배치에도 격렬하게 열렬히 반대했던 사람이 김제동이네요. 예. 예, 박근혜 그래서 싸우가 선동했던 사람이 김제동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 박미선도 말이죠. 박미선 도 동양 사람이 서양인보다도 광우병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다. 에, 이 뼈국물 어, 우리가 우려 먹는 이것뿐만 아니라 후추 한 알 정도로도 중독이 된다. 세상에 이렇게 선동을 해버렸습니다. 예, 양희은은 어떻습니까? 양희은, 이 다 기독교 참 신자인데요. 에, 노래의 에, 아침 이슬, 이게 그냥 그때 아주 그, 어, 뭐 주, 주된 곡으로 그렇게 많은 청년들 에, 이렇게 에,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그 양이, 양희은이가 불렀던 노래, 자, 이런 것을 듣고 어, 거기 인왕산 청와대에서 어, 이명박 대통령이 눈물을 쏟았다고 그러잖아요. 자, 그 뒤로 이 얼마나 이런 문제로 인해 가지고, 자, 우리가 어, 알아야 될 것은요, 어, 국회의원들이나 또 예술인, 교수, 뭐 목사, 아, 이 체육인, 이 목사들 안에도 이렇게 그 당시에 같이 할, 했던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내놓고 그때 그 어떤 뭐 돈을 좀 받고 아니면 정치적으로 이익을 누리고 자리를 차지해서 있다고 한다고 해서 지금 이 지형이 바뀌지를 않고 콘크리트로 이렇게 진지를 주축해갖고 이렇게 나라가 이게 지금 무슨 소리를 대통령이 바뀌고 어 우리가 광화문에서 그렇게 외쳐도 소용이 없는, 이게 왜 이렇습니까? 이거를 틀을 깨야 됩니다. 틀을 깨는데 이게 진정으로 예, 이렇게 평화를 좋아하십니까? 정전, 어, 이, 종전하기를 원합니까? 미군 철수를 원합니까? 이승만이가 죽일 사람입니까? 양심과 신앙과 도덕적인 양심을 가슴에 손을 대고 이제 양심 선언을 해야 됩니다. 달 한 줄이라도 내가 나라를 위해서 오 년 동안에 육 년 동안 잘못했습니다. 잘못 알았습니다. 이게 진짜로 리얼 크리스찬입니다. 진정한 용기는 잘못을 시인할 때 용서받을 수 있고 어, 존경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까? 이 공산주의 주사파 문재인 간첩이라고 하는 이것은 마귀 사탄의 술수에서 나온 것이고, 이 공산주의, 사회주의, 이 레닌과 스탈린, 이 모택동, 이 모든 홍위병, 이런 모든 것들은요, 이 용과 마귀 사탄의 적그리스도의 사상이라는 걸 왜 모르십니까? 왜 가만히 있습니까? 복지부동합니까? 이 정말 사랑하는 우리 이 사랑받고 돈을 많이 받았던 인기를 누리는 이 우리 기독교 정말 그 연예인들, 예, 이런 분들만이라도 몇 사람이라도 여기 신영균님 같은 원로 배우 이런 분과 같은 정말 신앙을 가진 분이 열 명만 있으면은, 예? 열 명만 있으면은 한국 교회가 살아난다고요. 연예인들 왜 이럽니까? 예? 정말 분통 터집니다. 오늘 이런 혼란한 나라에 거짓 선동에 책임이 없다고 생각합니까? 연예인들이 큰 책임을, 크게 은혜를 누린 사람일수록 크게 책임이 있다고요.
그래서 여기 제가 전화번호 했고 또 이, 이 어, 영상 아래에 댓글이라도 뭐 잘 아는 거니까 댓글이라도 한 줄이라도 사과를 하거나 단체로 성명을 사과 성명을 한 줄이라도 하면은 어, 자유일보 같은 데다가 이렇게 해서 어, 정말 용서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어디 있습니까? 누구나 이런 실수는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정죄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기울어진 한국 교회를 위해서 정말 이, 이, 이 정말 잘못된 이 앞전 정부를 이것을 타도하기 위해서라도 이 어, 무너, 무너진 제단을 바로 세우고 어, 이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 세우는 데에 앞장을 서줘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연예인들이 몇 사람이라도 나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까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